지금부터 주일 3부 오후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같이 찬송 438장을 부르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거리 조망이나 풍벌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성경 열왕기상 1장 40절에서 53절을 교독하겠습니다. 다 찾으시기 바랍니다. 열왕기상 1장 40절에서 53절입니다. 모든 백성이 그를 따라 올라와서 피리를 불며 크게 즐거워하므로 땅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갈라질 듯하니,
아도니야와 그와 함께한 손님들이 목회를 마칠 때에 다 그런지라.
요압이 굴라팔 소리를 듣고 이르되 어찌하여 성읍 중에서 소리가 일어나느냐.
말할 때에 제사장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이 오는지라. 아도니야가 이르되 들어오라. 너는 용사라. 아름다운 소식을 가져오는도다.
요나단이 아도니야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과연 우리 주 다윗 왕이 솔로몬을 왕으로 삼으셨나이다.
왕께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레셋 사람을 솔로몬과 함께 보내셨는데 그들 무리가 왕의 노새에 솔로몬을 태워다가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이 기혼에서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고 무리가 그곳에서 올라오며 즐거워하므로 성읍이 진동하였나니 당신들에게 들린 소리가 이것이라.
또 솔로몬도 왕좌에 앉아 있고
왕의 신하들도 와서 우리 주 다윗 왕에게 축복하여 이르기를 왕의 하나님이 솔로몬의 이름을 왕의 이름보다 더 아름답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왕의 위보다 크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매 왕이 침상에서 몸을 굽히고
또한 이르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 왕위에 앉을 자를 주사 내 눈으로 보게 하셨도다 하셨나이다 하니
아도니야와 함께한 손님들이 다 놀라 일어나 각기 갈 길로 간지라.
아도니야도 솔로몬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가서 제단 뿔을 잡으니
어떤 사람이 솔로몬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도니야가 솔로몬 왕을 두려워하여 지금 제단 뿔을 잡고 말하기를 솔로몬 왕이 오늘 칼로 자기 종을 죽이지 않겠다고 내게 맹세하기를 원한다 하나이다.
솔로몬이 이르되 그가 만일 선한 사람일진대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려니와 그에게 악한 것이 보이면 죽으리라 하고
사람을 보내어 그를 제단에서 이끌어 내리니 그가 와서 솔로몬 왕께 절하매 솔로몬이 이르기를
네 집으로 가라 하였더라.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모든 예배를 교회에서 드리는 것이 마땅하지만 코로나 바이러스의 재유행으로 인하여 부득불 영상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영상에 집중하여 예배하며 말씀도 들으시기 바랍니다. 오전의 말씀에서 이어집니다. 다윗은 아도니야의 반역 때문에 서둘러 솔로몬을 후계자로 정하여 왕으로 세웠습니다.
솔로몬이 왕이 되자 백성들이 환호하며 기뻐하였습니다. 그때에 반란을 일으킨 아도니야는 자기 지지 세력과 잔치하고 있었는데 솔로몬이 왕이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도망하여 제단뿔을 잡게 되었습니다. 제단뿔을 잡으면 살려주는 관례가 있기에 아도니야는 그걸 바라고 제단뿔을 잡은 것입니다. 왕이 된 솔로몬은 아도니야를 죽이지 않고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이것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게 됩니다. 첫째는 모든 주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아도니야는 반역을 일으켜 스스로 왕으로 자처하였으나 일일천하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솔로몬은 왕이 될 자격이 없으나 하나님의 은혜로 왕이 되었습니다. 왕을 세우는 것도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개인의 삶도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역사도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하나님은 절대 주권으로 모든 것을 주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합니다. 겸손해야 합니다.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역행하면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좋은 일을 해야 좋은 소식을 듣습니다. 아도니야와 반역자들이 잔치하고 있을 때 제사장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이 오자 좋은 소식을 가져오는 것으로 기대하였습니다. 그러나 가져온 소식은 솔로몬이 왕이 되었다는 절망적인 소식이었습니다. 나쁜 일을 하면서 좋은 소식을 기대한 그들이 잘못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보시고 다 아시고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기 때문에 나쁜 일을 하면 나쁜 소식을 듣게 됩니다. 여러분, 좋은 소식은 좋은 일을 할 때 듣습니다. 좋은 소식을 듣기 원한다면 좋은 일을 해야 합니다. 좋은 일을 하면 좋은 소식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사람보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솔로몬이 왕이 되었다는 소식을 듣자 아도니야와 곁에 있던 사람들은 상황이 불리해진 것을 알고 다 떠났습니다. 제사장 아비아달도 떠나고 군부의 실세인 요압 장군도 떠나고 방금 전까지 아도니야 왕 만세를 외치던 무리들도 다 떠나갔습니다. 아도니야 홀로 남았습니다.
아도니야가 힘이 있을 때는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힘이 없어지자 다 떠났습니다. 이것이 세상 인심입니다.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우리도 그런 사람인지 모릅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지 않기를 다듬어 가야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보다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가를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람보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사람을 따르기보다 하나님을 따라야 합니다. 사람의 줄보다 하나님의 줄을 붙잡아야 합니다. 사람을 바라보기보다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이것이 신앙인이 걸어가야 할 정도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고 정도를 걸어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은혜 주심 감사합니다. 그동안에 교회에서 마음껏 자유롭게 예배 드린 것이 얼마나 귀하고 감사한 일인지 알지 못했는데 이제 이런 상황이 되면서 그것을 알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하루속히 교회에서 마음껏 자유롭게 예배하는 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이렇게 영상으로도 예배를 드리고 있사오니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고 오늘 말씀대로 우리가 정도를 걸어가는 신앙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일 가족들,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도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그리고 사건, 사고, 어떤 질병, 어려운 문제들이 생기지 않도록 보살펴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내가 앞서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앞세우고 매사에 물어보면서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일으켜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교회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주까지는 모든 예배는 영상으로 드립니다. 새벽 예배는 가정에서 말씀 자료를 참고하여 드리면 됩니다. 코로나 전염병 예방에 적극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에 오시지 못하는 분들은 온라인으로 헌금하시면 됩니다. 이 영상에 온라인 계좌번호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제 다 같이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이상으로 예배를 마쳤습니다. 한 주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